IT 알려주는 은행원. 안녕하세요. IT 알려주는 은행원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프로젝트를 할 때 신경을 써야 할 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프로젝트를 꽤 많이 해왔었는데 어떤 프로젝트를 하든 뭐 결과를 발표하거나 보고를 할 때 이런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네, 이런 말을 들었는데 이 질문이 무엇을 뜻하는지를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무엇이 좋아지느냐, 이런 궁극적인 의미가 담겨있는 그런 내용의 질문을 항상 받아왔었습니다. 만약에 프로젝트가 끝난 뒤에 이 질문에 명쾌하게 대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성공적인 프로젝트를 했다고 자부해도 좋습니다. 그런데 조금이라도 이 대답이 머뭇거려지거나 좀 의문이 든다, 그러면 그 프로젝트는 분명히 보완할 점이 있다는 겁니다. 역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자기가 했던 그 프로젝트에다가 그래서 이 질문을 역으로 던져봅시다. 뭐 예를 들면 그래서 이 기능을 통해서 어떤 것이 개선됐지? 그래서 이 모듈이 기존 기능과 비교해서 성능이 어떻게 좋아진 거지? 그래서 이 새롭게 만들어진 기능이 어떤 기대 효과가 있지? 그래서가 포함된 수많은 질문들을 구현했던 모든 기능에 대입해서 세부적인 질문 하나하나를 던지다 보면 분명히 개선할 포인트가 눈에 보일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 미완성이라고 생각이 들던 그런 프로젝트들도 이러한 과정들을 반복하다 보면 정말 잘 갖춰진, 잘 만들어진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구현한 프로젝트를 이렇게 질문 한번 던져봅시다. 그래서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